오늘 이 첫 주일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함께 찾아 읽겠습니다. 구약 이사야 60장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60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1절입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무리가 다 모여 네게로 오느니라. 네 아들들은 먼 곳에서 오겠고 네 딸들은 안기어 올 것이라.
그때에 네가 보고 기쁜 빛을 내며 네 마음이 놀라고 또 화창하리니 이는 바다의 부가 네게로 돌아오며 이방 나라들의 재물이 네게로 옴이라.
허다한 낙타, 미디안과 에바의 어린 낙타가 네 가운데에 가득할 것이며 스바 사람들은 다 금과 유향을 가지고 와서 여호와의 찬송을 전파할 것이며
게달의 양무리는 다 네게로 모일 것이요 느바욧의 숫양은 네게 공급되고 내 제단에 올라 기꺼이 받음이 되리니 내가 내 영광의 집을 영화롭게 하리라.
저 구름같이 비둘기들이 그 보금자리로 날아가는 것 같이 날아오르는 자들이 누구냐.
다같이 곧 섬들이 나를 앙망하고 다시스의 배들이 먼저 이르되 먼 곳에서 내 자손과 그들의 은금을 아울러 싣고 와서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에 드리려 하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에게 드리려 하는 자들이라. 이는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음이라. 아멘. 할렐루야. 2013년 새해를 우리들에게 허락하신 우리 하나님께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다 새로운 희망과 꿈을 가지고 이렇게 새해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근데 정초부터 사실은 너무 추웠습니다. 너무 추워서 야, 올해도 우리의 생활이 이렇게 추운 한 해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걱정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또 생각해보면 우리보다 더 추운 곳에서 살아가는 사람들도 많이 있잖아요. 북녘의 동포들 얼마나 더 춥겠습니까? 만주와 시베리아에 살아가는 사람들, 영하 30도, 40도 그들과 비교해보면 그래도 우리는 따뜻하고요. 우리는 행복한 사람들인 줄 압니다. 그래서 세상이 아무리 춥고 아무리 험해도 2013년도에 하나님께서는 우리 선두 가족들에게 일어나 빛을 발하라고 그렇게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읽은 이사야 60장의 말씀은 지금으로부터 2700여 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꿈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일어나서 빛을 발하고 어두운 세상을 밝히는 빛이 되고, 그리고 온 나라들과 열방들이 사방에서 그 빛으로 나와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그 비전이 바로 이사야가 꿈꾸었던 선지자의 꿈이었고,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꿈이었습니다. 물론 그 당시에 예수님 오시기 700여 년 전에 유다에게 있어서 유다 백성들에게 이 말씀은 정말 꿈 같은 이야기였습니다. 그 당시 하나님의 백성들이었던 유다는 하나님을 섬기는 형식적인 종교 생활뿐이었고, 하나님의 뜻을 떠나 우상숭배와 사회악이 만연한 그런 시대였습니다. 하나님은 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서 회개를 외치고 경고했지만 결국 사회는 점점 더 어두워지고 악해지고 멸망을 향해 가고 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이 애타는 부르짖음, 하나님의 그 간절한 꿈과 소망은 그러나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늘 새해를 맞는 2013년도 우리 선두교회에 하나님은 작년에 이어서 우리들에게 다시 한번 이 말씀을 붙잡고 올 한 해 일어나서 빛을 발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2013년 표어인데요. 한번 같이 힘차게 외쳐보겠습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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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이 하나님의 꿈이 오늘 우리의 꿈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2013년 새해를 시작하면서 그래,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하나님께서 부르짖었던 그 하나님의 간절한 소망이 오늘 우리의 소망이 되어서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이 일어나서 빛을 발하는 2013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고 하시는데 왜 그 말씀을 그대로 살아가기가 힘들겠습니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너무나 어둡고 너무나 힘들기 때문입니다. 성도들이 빛으로 살아가기에는 너무나 이 세상이 힘듭니다. 우리의 생활도 어렵고, 그리고 사업의 현장도 힘들고, 우리 학생들 살아가는 학교도 너무나 험악하고요. 그리고 취업의 현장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빛을 발한다는 것이 이 세상이 정말 그렇게 좋은 환경이 아닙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 자신을 생각해 보면 우리도 빛을 발할 아무 능력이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조차도 어두움뿐이고 죄악과 거짓과 탐욕에 찌들고 죄에 물들어 있습니다. 우리 마음도 어둡습니다. 우리의 생활도 어둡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우리가 일어나서 빛을 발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이 하나님의 꿈을 열어갈 수 있을까? 오늘 새해를 시작하는 이 첫 시간, 특별히 새해 첫 주를 맞아서 오늘부터 다시 한번 새롭게 믿음의 길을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하려고 하는 그러한 우리 성도 여러분들, 이 한 해 동안 우리가 이루어 가야 될 이 한 가지 귀한 사명이 있다면 일어나 빛을 발하기 위해서 먼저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살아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빛으로 세상을 밝힐 수 있는 그런 능력과 은혜를 주시는 겁니다. 우리 1절과 2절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아멘. 우리가 어떻게 이 세상에 빛을 발할 수가 있습니까? 우리의 빛을 가지고 일어나서 밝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빛이 없지만 위로부터 하나님의 빛이 우리에게 임해서 그것이 우리의 빛이 되어지고, 위로부터 여호와의 영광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면 우리가 이 어두운 세상 속에서도 일어나 빛을 발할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임할 때 우리는 그 영광 가운데 거하게 되고 그 영광의 빛이 우리를 통해서 세상에 나타날 때 우리가 세상의 빛이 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사울이라고 하는 청년을 아십니다. 그가 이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하기 전에는 종교적인 열심이 있었고 나름대로 많은 지식이 있었고 확신이 있었지만 그가 살아갔던 삶은 무엇이었습니까? 교회를 핍박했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였습니다. 그 마음에는 미움과 살기가 등등했고 포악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다메섹으로 가던 길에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만나게 됩니다. 하늘로부터 해보다 더 밝은 빛이 그에게 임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그에게 나타나게 된 것이지요. 그랬더니 그의 삶이 어떻게 변했습니까? 완전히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는 나아가서 교회를 핍박했던 그가 교회를 세우는 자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을 죽이던 그가 사람을 살리는 자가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메시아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체험하게 되는 사람들은 삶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한다면 우리는 여전히 세상의 죄악 속에 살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내 중심의 삶을 더 이상 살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빛을 발하는, 세상의 빛이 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비결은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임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는 성육신 사건을 통해서 이루어졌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세상의 빛으로 오셨습니다. 그분이 하나님의 영광으로 우리 인생들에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오심은 2000년 전에 일어났던 사건이고 오늘 우리와 어떻게 연결이 되어집니까? 성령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에게 영광으로 빛으로 임하시게 될 때 우리가 일어나 세상에 빛을 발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 동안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빛, 하나님의 그 영광, 거룩하신 주님의 임재 속에서 살아가기를 간절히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영광을 사모하는 자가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하며 살아갑니다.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우리 가운데 계신 주님, 그 빛난 영광 온 하늘 덮고 그 찬송 온 땅 가득해. 제가 병원에 입원해서 수술을 받고 입원해 있던 일주일 동안에 가장 많이 불렀던 찬양이 바로 이 찬양이었습니다. 수술하고 하루 만에 중환자실에서 일반 병실로 올라왔다 그러는데 그때는 제가 어떻게 올라갔는지 기억이 없습니다. 그냥 죽을 것 같은 통증만, 고통만 있었습니다. 그런데 일반 병실로 올라간 다음 날부터 운동을 시작을 했습니다. 어떻게든지 빨리 회복되어서 우리 선두동산에 돌아가야 된다고 하는 그 뜨거운 마음 때문에 정말 너무나 아팠지만 제가 있던 16층 병동을 이렇게 한 바퀴를 삥 돌면 한 150m 걷는 길이었습니다. 처음에는 그 우리 할머니들 이렇게 짚고 가시는 워커 있잖아요. 그걸 붙잡고 아픔 속에서 걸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링겔이 꼽혀 있는 그 스탠드에 몸을 의지하고, 그리고 나중에는 이제 그것조차 다른 사람에게 부탁을 하고 홀로 서기를 했습니다. 제가 그 16병동에서는 모범 환자였습니다. 얼마나 열심히 운동을 했는지 그 병동을 돌면서 아프니까 입으로 소리내서 찬양할 수 없지만 마음속으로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우리 가운데 오늘 이곳에 주의 영광 임해달라고, 그리고 그 빛난 영광 속에 살아가게 해달라고 그렇게 사모하며 돌았어요. 오전에 10바퀴, 오후에 10바퀴, 하루에 한 3km씩 그렇게 돌다 보니까 일주일 만에 병원에서 나가라 그러더라고요. 더 이상 병원에서는 할 일 없으니까 졸업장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퇴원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빛난 영광은 온 하늘을 덮고 온 땅에 가득하지만, 그러나 그 하나님의 영광을 나의 것으로 체험하고 그 영광 속에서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사모하는 심령들입니다. 그 하나님의 영광을 믿음으로 바라보는 성도들입니다. 그 빛난 영광이 오늘 또 나에게 임하여 주기를 사모하는 자들에게 우리 하나님은 영광으로 임하시는 줄 믿습니다. 예레미야 29장 12절 13절 말씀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그러셨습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지금 어디에 있든지, 병상에서든지 고통 속에서든지 절망 중에서든지 어디에 있든지 어떤 상황 속에서라도 주님의 영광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찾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임하셔서 능력 주시고 모든 고통을 이길 수 있는 힘 주시고 하나님께서 새로운 은혜로 채워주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한 해 동안 이 세상 가운데 일어나 빛을 발하려고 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영광이 내 삶에 임할 수 있도록 주님의 영광을 사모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광 속에 산다는 것은 매일매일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두운 세상을 이기고 빛을 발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날마다 주님의 빛을 만나야 되고 그 빛 가운데 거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날마다 여러분, 올 한 해에 여러분이 하셔야 될 결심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고 하면 큐티 생활입니다. 매일매일 경건의 시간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리라. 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주님의 보좌 앞에 내 마음을 쏟네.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 감출 것 없네. 온 마음 다해 주님께 나아갑니다. 아침마다 말씀을 열어서 묵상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 기도하십시오. 그 시간이 10분이든 30분이든 1시간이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매일 하나님의 영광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빛 가운데 거하십시오. 그래야만 우리가 세상 속에 나아가서 빛을 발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며 하나님 앞에 날마다 나아갈 때 주님이 내게 빛으로 임하시고요. 그래서 우리 마음과 우리의 삶의 모든 어두움을 몰아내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의 죄, 여러 가지 욕심, 거짓, 하나님의 거룩하심으로 변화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빛을 발할 수가 있습니다. 불평하는 마음, 원망하는 마음, 미워하고 시기하는 마음, 나쁜 마음들, 하나님의 빛이 우리 가운데 임해서 감사의 마음으로 바뀌어지게 되고 용서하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으로 변화되어야, 그래야 우리가 세상의 빛이 될 수가 있습니다. 낙심하고 절망하고 우울한 마음들, 부정적인 생각들, 어두운 마음, 이런 것들이 주님의 영광 가운데 나아가면 다 사라져버리고 우리에게는 새로운 소망, 희망이 있고 기쁨이 넘치게 됩니다. 담대함을 얻게 됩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 속에 날마다 살아갈 때 우리는 세상의 빛이 될 수가 있습니다. 2013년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지만 주일마다 교회 나와 예배는 드리지만 이게 없다면 그것은 종교생활에 불과합니다. 하나님과의 거룩한 만남이 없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임재를 우리가 체험하지 못한다면, 날마다 주님과의 이 아름다운 교제가 빠져 있다고 하면 우리는 종교생활하는 겁니다. 우리에게는 아무 능력도 없습니다. 우리를 통해 세상은 빛을 볼 수가 없는 겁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우리에게 임하고 주님의 빛이 나의 빛이 될 때, 그럴 때 우리는 빛을 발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사람들 앞에 너희의 빛을 비추어서 너희의 착한 행실을 통하여 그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한번 따라 하실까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선두교회는 인천의 빛이라.
선두교회는 인천의 빛이라.
나는 우리 가정의 빛이라.
나는 우리 가정의 빛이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개인적으로나 교회적으로나 어디에 있든지 우리가 있는 그곳에서 빛의 사명이 있습니다. 요즘 인터넷을 보다 보면은 여기저기 안티 기독교인들이 올려놓은 댓글들 읽어보면은요, 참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차마 입에 담을 수 없는 기독교에 대한 욕설, 저주, 참 몇몇 교회 지도자들의 실수와 교회의 잘못, 우리 성도들의 아름답지 못한 삶 때문에 어떻게 이렇게 전체 교회가 이런 모욕을 당해야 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이렇게 짓밟혀야 되는지 얼마나 가슴이 아픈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깜깜함이 온 땅에 임하고 어두움이 온 세상을 덮을지라도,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게 어두운 곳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우리 성도의 삶을 통해서 그래도 우리는 일어나서 빛을 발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빛을 발하면 됩니다. 빛을 발하면 됩니다. 여러분, 배우 가운데 리키 킴이라고 하는 분을 혹시 아십니까? 잘생겼죠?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자료를 찾다 보니까 이분의 간증이 제게 발견이 됐습니다. 정글의 법칙, 또 뭐 출발 드림팀 이런 예능이라든지 드라마에서 활동하고 있는 분인데요. 아버지는 미국 분이었고 어머니는 한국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혼혈로 태어나가지고 미국에 살면서 얼마나 사람들에게 놀림받고 고생을 했는지 모릅니다. 거기다가 6살 때 부모님 이혼하고 아버지 사고로 돌아가시고 할아버지 죽고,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방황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이었지만 25살에 이분이 한국에 왔습니다. 한국말도 제대로 못하는데 한국에 와가지고 고생 많이 했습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분의 본래 꿈은 변호사가 되는 것이었는데 연예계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얼굴 보십시오. 그 어린 시절부터 받았던 수많은 상처와 고생했던 아픔들이 얼굴에 별로 보이지가 않습니다. 얼마나 밝고 얼마나 환한지 모릅니다. 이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입니다. 크리스찬이에요. 연예계, 술, 접대, 온갖 검은 돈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곳이지만은 이분이 연예계에 들어가면서 하나님 앞에 한 가지 결심을 했습니다. 하나님, 이 연예계는 우리 크리스찬들에게는 정말 어려운 세상입니다. 그러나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내셔서 그곳에서 빛이 되라고 하신 줄 믿습니다. 내가 그곳에 가서 하나님의 빛을 비추겠습니다. 이렇게 결단하고 거기에 들어갔어요. 무명 시절 있었을 거 아닙니까? 얼마나 힘들게 어렵게 그렇게 살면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빛을 발하기 위해서 몸부림을 쳤습니다. 그러다가 요즘은 정말 이렇게 인기가 좋은 그런 든든한 자리를 얻게 되었는데요. 그가 연예계에 있으면서도 얼마나 성실하게 생활하고 그리고 자기보다 남을 먼저 챙기면서 갔는지 많은 분들이 참 이분에 대한 좋은 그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더라고요.
저는 모든 일이 하나님이 주시는 일이고 어디를 가든 그곳이 전도의 자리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굳이 말을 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빛으로 예수의 향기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나는 정글의 법칙을 하든 드림팀을 하든 어디를 가든 첫 번째 내가 누구인가, 나는 늘 하나님의 아들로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간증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모범 연예인 우리나라에 많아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모범적인 정치인 좀 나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이 아무리 어둡고 캄캄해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곳곳에 가서 모범이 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빛을 비추면 이 세상이 바뀌어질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먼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 2013년에 우리 선두교회 성도들이 먼저 나아가서 내가 있는 그곳에서 모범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모범 회사원 돼보십시오. 모범 식당을 운영해 보십시오. 모범 세탁소, 모범 교사, 우리가 있는 곳에서, 내가 일하는 곳에서 모범이 되어 봅시다. 길을 운전해 나갈 때는 모범 운전자가 되어 보십시다. 이 땅에서 모범 시민으로 살아가 보십시오. 우리 공부하는 학생들 모범 학생이 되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모범 목사가 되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모범 장로님, 모범 집사님, 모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선두교회가 모범교회가 되어 보십시다. 이 세상에 빛을 발하는 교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정에서부터 우리가 모범을 보이려면요, 남보다 부지런해야 됩니다. 남보다 부지런하지 않으면 모범을 보일 수가 없습니다. 왜요? 더 많이 섬겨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내 권리, 내 편안함, 내 기득권, 내 이익, 이건 내려놓지 못하면 우리가 모범 될 수가 없습니다. 빛을 발할 수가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모두 다 내가 먼저, 내가 먼저 이렇게 말하지만 예수 믿는 사람들은 남을 먼저, 남을 먼저, 다른 사람을 먼저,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야 우리는 세상의 빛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2013년을 시작하면서 사랑하는 우리 선두교회 성도 여러분, 올해 내가 희생과 양보의 삶을 살아가리라. 어디서든지 내가 좀 손해보고 내가 양보하고 내가 희생해서 내가 모범 인생이 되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의 결단을 가지고 이 한 해를 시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2013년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우리 교회에 주신 표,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할 때 저는 주보에도 두 가지 우리의 실천 과제를 밑에다 적어놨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사는 삶이요, 그 다음에는 세상의 빛이 되는 삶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한 해 동안 우리 꼭 이 두 가지를 가슴에 새기면서 한번 실천해 가십시다. 그러면은요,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빛을 발할 때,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 전도의 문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오늘 3절과 4절 말씀을 보십시오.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세상의 왕들, 세상의 높은 사람들도 다 우리의 빛으로 나아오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무리가 다 모아 네게로 오느니라. 너희 아들들도 딸들도 세상의 모든 사람들도 왕들도 지도자들도 다 내 빛으로 나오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일을 이루어갈 때 인천의 수많은 수많은 영혼들이 우리의 빛을 통하여 하나님을 알게 되고 구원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성도들이 세상에 빛을 발하게 될 때 전도의 문이 활짝 열리는 것입니다. 전도의 문만 열립니까? 아니요. 축복의 문도 하나님께서 열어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5절 이하의 말씀을 보십시오. 그때에 네가 보고 기쁜 빛을 내며 네 마음이 놀라고 또 화창하리니. 왜 그렇습니까? 바다의 부가 네게로 돌아오며 이방 나라의 재물이 네게로 옴이라. 허다한 낙타, 미디안과 에바의 어린 낙타가 네 가운데 가득할 것이며 스바 사람들은 다 금과 유향을 가지고 와서 여호와의 찬송을 전파할 것이며 이 땅의 수많은 사람들이 다 재물들을 가지고 모든 부와 영광이 네게로 모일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9절 마지막 말씀 때문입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이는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음이라.
영화롭게 하였음이라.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일어나 빛을 발하는 자들을, 여호와의 영광 가운데 사는 성도들을, 세상 속에 나아가서 모범이 되고 빛이 되는 성도들을 영화롭게 해주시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이 영화로운 인생이 되어져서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에게로 나아오고 수많은 부귀 영화가 우리에게로 주어지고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영화롭게 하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광 속에 살아갈 때, 일어나 빛을 발할 때, 오늘 이사야 60장 마지막 22절은 뭐라고 끝을 맺습니까? 22절 같이 읽어보실까요? 그 작은 자가 1000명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아멘.
그 작은 자, 그 연약한 자들이 1000명을 이루고 강국을 이루고 이 모든 놀라운 그 능력의 역사를 하나님이 반드시 때가 되면 이루게 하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이 되시기를, 아니 여러분이 이 한 해 동안 붙잡고 나아갈 믿음의 말씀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막연하게 듣지 마십시오. 아, 하나님이 나에게 이 말씀을 주시는구나. 2013년 이 한 해에 내가 여호와의 영광 가운데 살아야 되겠구나. 날마다 하나님과 교제하며 동행하며 살아가야 되겠구나. 그래서 내 마음과 내 삶이 빛으로 변화되어 내가 가는 곳마다 내게 주어지는 사람들에게 빛을 발할 때 하나님은 나를 영화롭게 하시고 놀라운 전도의 문이 열려지고 축복의 문이 열려지고, 그래서 우리 작은 자가 천을 이루고 강국을 이루고 우리 하나님의 큰 영광을 나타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